아직 신에게는 열두 척의 배가 남아있사옵니다.
와.
우와, 오, 너무 무서운데요?
저분이 제가 아는 이순신 장군이에요?
우리가 아는 이순신 장군
제가 아는 이순신 장군님이 아닌데요?
너무 무서워요.
너무 무섭게 만드셨네요.
네.
아니, 이 모습이 우리가 알고 있는 이순신 장군님의 모습이 아니잖아요.
삼십오 년 전 현충사에서 이순신 장군의 장검과 난중일기를 본 이후 그 마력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여전히 장군님을 공부하고 고민하고 표현하고 작품으로 만들고 있는 김세랑입니다. 우리가 누구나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막상 정말 맘 먹고 진지하게 접근을 해보면 의외로 알려지거나 알 수 있는 것들이 거의 없어요. 현재 표현해내는 그 형식이 뭐 그림이든 조각이든 드라마, 영화든 어떤 형식으로든지 우리가 표현해서 결과물이 나온 이순신은 다 가짜입니다. 실제 모습을 미루어 볼 수 있는 공식 초상, 당대의 공식 초상이 남아있지 않아요. 임진왜란 직후 선조는 전란 중에 공을 세운 모든 공신들의 공식 초상화를 그리도록 명령을 합니다. 그래서 꽤 많은 인물들이 공식 초상이 남아있는데 이순신 장군만 없어요. 그러다 보니 우리는 이순신 장군의 실제 얼굴이 어땠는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추론할 수밖에 없는 거죠. 추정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제가 머리가 조금 굵고 나서 어, 난중일기 완역본을 어, 정독을 하게 됐는데, 우리는 보통 이순신 장군 하면은 조국을 왜적의 침략에서 어, 구해낸, 뭐 요즘으로 치면은 일종의 캡틴 조선? 이런 느낌이잖아요. 완전 슈퍼히어로죠.
근데 일기 속에 기록된 이순신 장군은 지극히 평범하고 때로는 매우 나약하고 너무나 인간적이고 할 수만 있다면 정말 이 현실에서 도망가고 싶어 하고 신경쇠약과 위장병을 달고 살고 하룻밤 만에 머리가 백발이 되어버리고 전투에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을까 매일매일 점을 치고 그러고도 그 괴로움이 답답함이 벗어지지 않으면 술 막 퍼마시고 다음날 술병 나서 죽, 죽어가고 이게 이순신의 모습이란 말이에요. 실제 본인의 기록 속에서는. 근데 그 안에서 이순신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자신을 몸을 망가지는 한이 있더라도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이 전투들을 이겨내서 이 조국과 백성들을 지켜낼까를 끊임없이 고민한 거예요. 평범한 한 사람이, 늙은 군인이. 기성의 다른 작가들과 차별되는 지점은 저는 박제되어 있는 이미지를 싫어해요. 박제되어 있는 이미지라는 건 뭐냐면 이집트 조각상을 보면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증명사진이나 여권사진을 찍을 때의 자세와 표정. 거기에는 어떠한 감정도, 어떠한 개성도, 어떠한 영혼도 느끼기가 어려워요. 저의 작품 속 인물들은 그 인물의 생애, 그 인물의 성격, 캐릭터, 표현되는 당시의 상황, 감정, 표정, 이 모든 것들이 작품에서 느껴지길 바래요. 왜냐면 그게 작품을 만드는 목적이거든요. 이 초상은 충무공의 오 대손 이봉상 장군하고 칠 대손인 이달의 공의 초상인데, 이순신 장군과 가장 가까운 시대의 실제 후손이죠. 이봉상 장군 같은 경우는 이순신 장군하고 백 년밖에 차이가 안 나고, 이봉상 장군 또한 할아버지와 마찬가지로 삼도수군 통제사를 역임하신 분이에요. 삶까지 비슷한 분이죠. 그러다 보니 저 얼굴에서 꽤 많은 것들이 느껴지고 전달이 됩니다. 제가 과거에 이제 군사 전문 음, 잡지사에서 기자로 활동을 했었는데, 그 당시에 한국의 이제 장르 영화들이 점점 만들어지기 시작하면서 태극기 휘날리며 님은 먼 곳에도 있고 포화 속으로 조금씩 조금씩 전쟁 영화들에 참여를 했었죠.
예, 미니어처 작업은 크기가 작으니까 이 좁은 책상이 저의 주요한 작업대입니다. 예, 거의 제 작품의 거의 모든 것이 이 책상에서 이루어진다고 볼 수 있죠. 제가 이순신 장군을 공부하기 시작한 게 열아홉 살, 스무 살 무렵이니까 본격적으로 공부하기 시작한 게, 하면 할수록 뭐 끝이 없는 거죠, 사실은. 파편화돼 있던 정보들 다 모아서 제 나름의 이해와 해석이 이루어지면 비로소 표현할 수 있게 되는 거잖아요. 예를 들자면 갑옷 같은 경우는 조선시대 기록에 딱 두세 줄의 기록밖에 없어요. 딱 한 컷의 아주 인쇄된 작은 이미지 하나가 있습니다. 그림으로 표현된. 그 그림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어, 형태로 나올 수 있게 되는데, 이런 수많은 갑옷들, 유물들이 있지만 이런 갑옷들은 대부분 이순신 장군만큼의 고위급 갑옷은 없고, 또 임진왜란 당대의 것이 아니고 십팔, 십구 세기 것이고 이런 거거든요. 그러면 임진왜란 당시의 것을 알기 위해서는 이 모든 걸 공부해서 어떤 게 십구 세기 거고 어떤 거는 십팔 세기 거고 어떤 거는 임진왜란 당시의 유물인지를 판독할 수 있는 지식과 눈이 있어야만 하는 거예요. 조선시대의 초상화는, 어, 진신사조라고 해서 그림이 단순히 외양만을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그 인물의 인생과 철학과 정신까지 녹여서 그리는 게 조선시대 초상화의 특징이기 때문에 곰곰이 보고 있다 보면 작품에 많은 영감을 주게 됩니다.
어느 부분이 제일 많이 영감이?
저는 항상 그 초상화의 핵심은 눈빛이에요. 저 눈매에서 꽤 많은 이야기들, 마치 저한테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가 나를 제대로 보고 있는 거 맞냐? 라든가, 예전에 국립중앙박물관 지하에 윤두서, 공재 윤두서의 초상이 지하에 전시됐었거든요. 옮기기 전에. 윤두서 초상을 처음 봤을 때의 충격을 잊을 수가 없어요. 정말 윤두서가 살아서, 어, 대면하는 그런 느낌이었었거든요. 어, 조선시대의 초상화가 그렇듯이 제 작품도 그런 느낌이 나길 바라거든요.
저는 이순신 장군이 태어날 때부터 위대하고 남다른 인물이었으면 매력이 없다고 생각해요. 너무나 평범하고 주목을 받지 못하던 변방에 밀려나 있던 장수가 전란을 맞아서 평범한 자기 자신을 극복하고 결과적으로, 결과적으로 위대한 일을 해냈기 때문에 저는 위대하다고 보는 거예요. 저는 주전공은 서양화였지만 이 미니어처라는 형식이 매력적이었었어요. 왜냐하면 미니어처는 먼저 조형이 이루어지고요. 거기에 채색이 들어갑니다. 즉 조각과 회화가 같이 존재하죠. 그리고 그것을 입체적으로 표현할 수 있고, 입체인 작은 물체는 자연스럽게 주목도가 높아지게 돼요. 하고 싶은 거, 만들고 싶은 것들이 많고요. 그러니까 저는 구상은 짧게는 몇 개월에서 길게는 몇십 년째 구상 중인 작업도 있어요. 제 머릿속에 있는 기획들은 많은데 제가 할 수 있는, 아마 제가 죽기 전까지 맥시멈 만들 수 있는 오십여 점? 그걸 해내는 거. 머릿속에 있는 것들을 꺼내서 세상에 내어놓고 마무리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